20, 30대 분들은 눈이 커지고 시원하게 보이는 게 수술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령이 좀 있으신 분들은 특히 그 위쪽 눈두덩이 피부가 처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쌍꺼풀을 만들어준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처진 피부를 잘라준다. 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의사 AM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연령별 눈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눈수술 같은 경우에도 나이대별로 중점을 두는 포인트가 다르거든요. 20, 30대, 그 다음에 40, 50대 크게 두 부류로 나눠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 30대 분들은 눈이 커지고 시원하게 보이는 게 수술의 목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아래 사이즈를 크게 하기 위해서 쌍꺼풀 눈매교정 수술, 그 다음 가로 길이를 확장돼 보이게 하기 위해서 뭐 앞트임, 뒤트임, 뭐 윗트임, 밑트임, 뭐 이렇게 트임 종류도 여러 가지 시행을 많이 해요. 40, 50대 분들, 그러니까 연령이 좀 있으신 분들은 특히 그 위쪽 눈두덩이 피부가 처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처진 피부를 좀 이렇게 걷어 올리고 싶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수술, 뭐 상안검 성형이라든지 뭐 눈썹화 거상술이라든지 이쪽 수술을 하시는 경우가 아무래도 많죠. 물론 눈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눈 아래쪽에 피부가 또 늘어져 가지고 뭐 지방 주머니가 나왔다, 뭐 볼록해져 보인다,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하안검 성형 수술을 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눈의 위쪽을 하는 게 상안검인데 절개 방식의 쌍꺼풀 수술의 한 변형이에요. 그러니까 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예요. 쌍꺼풀을 만들어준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처진 피부를 잘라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져 있던 눈꺼풀을 위로 올리게 되는 거죠. 그죠? 여기 패여 있는 주변에 눈물 고랑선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주변에 지방 주머니가 이렇게 불룩하신 분들이 있어요. 우선 이 주변을 좀 편편하게 하는 게 1차적인 목표예요. 두 번째는 늘어진 피부를 조금 제거해서 조금 더 팽팽하게 하는 게 하안검 성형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주변에 이 유착을 다 풀어주고 지방을 아래쪽으로 펴서 좀 깔아주는 수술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피부 늘어진 거 상관이 크게 없기 때문에 20, 30대 분들도 꽤 하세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괜찮습니다. 중대한 기저질환이 있지 않은 이상 상처 치유는 대부분 괜찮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상처 치유는 대부분 혈행, 그러니까 피가 흐르는 거와 관련이 있어요. 팔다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팔다리로 가는 이제 혈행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상처가 발가락, 손가락이 잘 낫지 않는다든지 연세가 드신 분들은 그런 불편감을 호소하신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얼굴, 특히 눈 주변은 혈행이 나이가 드시더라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처 치유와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멍과 붓기의 경우에는 나이가 드셨다고 해서 붓기랑 멍이 더 오래가고 더 잘 안 빠지고 이렇지는 않습니다. 붓기랑 멍 빠지는 거는 개개인의 차이지, 기저질환에 의한 영향 빼고는 나이가 들므로 인해서 회복력, 상처 치유력이 떨어진다는 건 아니에요. 이 방금 말씀드린 이 거상수술들은 반드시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나이가 젊더라도 필요에 따라서 적용시킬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눈썹이 많이 떨어져 있다든지 눈두덩이 피부가 너무 많이 처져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서는 거상수술을 변형을 시켜서 적용시키는 경우도 당연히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case by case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연령별 눈수술의 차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눈수술에 있어서 물론 나이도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개개인의 특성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정확한 수술을 적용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AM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이었습니다.